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십삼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씨젠, 씨젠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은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삼칠 퍼센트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주가는 이십사만 천팔백 원대에서 캔들이 이제 올라가는, 꼬리를 물면서 올라가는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씨젠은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전에 제가 리뷰한 그런 관점에서 뭐 벗어나는 거 전혀 없이 동일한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씨젠은 이제 가격이 이제 조정을 지금 받고 이제 바-, 가격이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고, 지금 이런 레벨에서 뭐 적극적으로, 어, 지지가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더 빠지게 된다고 해서 저는 이제 이 레벨을, 어, 이 레벨까지 오면은 저는 또 매수를 이제 해야 된다는 그런, 어, 관점을 가지고 있고요. 이 종목은 절대 현재 매도 포인트가 아니에요. 이, 이 종목은 제가 리뷰를 그때도 이제 진행 이제 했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지금 매도해서 뭐 손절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여기는 여기는 계속적으로 이제 홀딩을 하시는 이제 자리예요. 홀딩을 하시고 지금 씨젠은 지금 움직임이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조정을 이제 받고 이제 올라갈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씨젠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적극적으로 꾸준히 홀딩하는 전략을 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가격이 여기서 이제 조정을 받고 지지를 이제 받고 지금 이제 올랐잖아요. 이때 이제 오르고 이제 오늘도 거의 뭐 보합에 가까운 영 점 삼칠 퍼센트 가량 이제 빠진 모습에서 캔들이 지금 꼬리를 물면서 이제 오르는 그런 그림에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설령 더 빠진다고 이제 한들, 그래서 이런 레벨에서 적극적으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매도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부분에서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진입을 하려는 이제 신규 유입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제 홀딩을 이제 하시고, 어, 계속적으로 올라간다, 올라가는 쪽으로 이제 생각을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씨젠은 저번에 제가 리뷰를 이제 할 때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뭐 짤막하게 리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뭐 어려운 부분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러한 레벨에서 그 씨젠을 이제 신규 진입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만 구천백 원대에서 일 차 매수, 그리고 이제 십구만 오천백 원대에서 이 차 매수를, 어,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을 이제 드리고요. 씨젠을 홀딩 하시는 분들은 뭐 꾸준히 이제 홀딩을 이제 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가격 자체는 이제 목표가가 삼십이만 천 원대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이제 삼십이만 천 원대를 이제 돌파를 이제 하고 retest를 받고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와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젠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기서 이제 조정을 이제 한번 받고 가격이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장대 양봉 한 개로 끝날 그림은 아닌 차트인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죠, 지금.
예, 적극적으로 홀딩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림 자체가 그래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주봉 기준으로 봐도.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가격이 충분히 오를 겁니다. 이거는 못해도 사십만 원까지는 갈 거예요. 사-, 일반적으로 한 사십만 원대에서 매도가 많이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씨젠도 제가 봤을 때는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씨젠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좀 약간 고점에서 좀 많이 물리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분들이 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꾸준히 이제 홀딩을 이제 하셔가지고, 어, 이 전고점을 이제 돌파를 이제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한 사십만 원대까지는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한 이십오 퍼센트 가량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가격이 더 빠지게 된다면 이러한 부분에서는 적극적으로 저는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적극적으로 매수에 대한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때는 한 백 퍼센트 가량 좀 되겠네. 이 씨젠은 사실 사십만 원 더 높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게 시장의 뉴스 한 방에 따라서 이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종목이고, 근데 이게 주봉으로 딱 보면은 딱 나와주거든요. 사이즈가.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저항이 그 지지가 이제 또 나와줬고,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 그림이었었고요. 지금 현재 이제 이 레벨 여기서 이제 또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거죠, 여기도. 그래서 크, 크게 뭐 어려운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씨젠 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전 영상과 동일한 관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도 뭐 계속적으로 홀딩 해주시면 된다. 뭐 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지금 이제 마이너스라고 너무 상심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절대 손절하면 안 됩니다. 이거 이 손절하면은 나중에 이제 올라가게 되면 정말 후회할 거예요, 이거는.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